안녕하세요. 베트남 뉴스를 전하는 코벳입니다. 베트남 총리는 Ninh Thuận 성이 주요 재생에너지 허브가 되기 위해 이점을 더욱 활용하도록 촉구했습니다. 그는 토요일에 중남도 재건 삼십 주년 기념식에서 연설하였습니다. 정부 지도자는 Ninh Thuận의 당 조직, 행정부 및 주민들이 재생에너지, 해양 경제 및 관광을 개발하기 위해 지역의 이점을 최적화하기 위한 노력을 칭찬했습니다. 그는 또한 코비드 십구를 통제하고 이천이십일 년에 구 퍼센트의 높은 경제 성장률을 유지하는 데 있어 지방의 성과를 높이 평가했으며 Ninh Thuận 성은 전국 예순세 개 지역 중 사 위, 중북부 및 중부 해안 지역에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총리는 Ninh Thuận 성이 기반시설 시스템을 완성하고 경제 구조를 개혁하고 인적 자원의 질을 개선하고 투자를 유치하고 농업 분야의 과학기술 응용을 강화하는 등 부유한 성이 되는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많은 일이 남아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Ninh Thuận이 제십삼 차 전국당 대표대회와 제십사 차 성급당대회 결의와 관련 계획과 전략을 효과적으로 이행하기 위해 당 조직, 행정부, 주민들 사이의 단결과 합의를 촉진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도는 행정체계를 개편해 업무 효율성을 높여야 한다면서 투자 환경을 강력히 개선하고 기업과 지역 주민이 직면한 애로를 적극 해소하고 창업을 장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베트남 총리는 Ninh Thuận 성의 성장 모델 개혁에 따라 사회 자원을 다양화하고 경제를 구조 조정하는 한편 인프라 구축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민관 파트너십 형태로 투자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경제 발전과 생태 환경 보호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사회 복지를 보장하고 기후 변화 대응 능력을 향상할 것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는 Ninh Thuận 성이 미래의 베트남의 매력적인 목적지가 될 수 있도록 부처, 부문 및 기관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행사에서 총리는 재생에너지 개발에 대한 탁월한 공헌을 인정하여 Ninh Thuận의 당 조직, 행정부 및 인민에게 일 급 당 및 국가 노동 명령을 수여했습니다. 성당위원회 서기는 지난 삼십 년 동안 Ninh Thuận 성의 강력한 성장을 종합적인 성과로 강조했습니다. 작년에 이 지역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비해 육십구 점 육 배 증가했으며 연평균 성장률은 팔 점 일사 퍼센트로 국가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 기간 동안 총 사회 투자도 사백사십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는 빈곤 가구의 비율이 이천십육 년 십사 점 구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 점 오칠 퍼센트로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지방 지도자는 Ninh Thuận 성이 이천이십오 년에 재생에너지 허브가 되고 이천삼십 년에 중상위 소득 지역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베트남 총리는 Ninh Thuận 성의 여러 사회 및 경제 프로젝트를 방문했습니다. 정부 지도자는 박아이 지역의 푸오포아에 있는 탄미 관개 시스템의 송가이 저수지 프로젝트를 방문하여 이 프로젝트가 기본적으로 이 지역의 관개 수요를 충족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정부 기관과 지방 당국에 저수지가 국가 전력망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태양 에너지 개발 가능성을 조사하는 것을 포함하여 저수지 이용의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한 연구를 요청했습니다. 지역 주민의 생활 조건을 보장하면서 관광 및 양식업을 개발합니다. 베트남 총리는 또한 교통 기반 시설의 개발을 촉진하고 수원을 활용하여 농작물과 가금류를 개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베트남 총리는 비아이엠 그룹이 투자한 오백 엠더블유 용량의 깨끗한 소금과 재생에너지를 생산하는 녹색 경제 단지를 방문하여 동일한 지역에서 소금, 태양열 및 풍력을 생산하는 새로운 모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혁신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고 지방 당국과 기업의 이 모델을 확장하기 위해 연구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총리는 또한 카나 항구를 방문하여 Ninh Thuận 성의 주요 남부 경제 지역 개발에 대한 보고를 들었습니다. 계획대로 이 프로젝트는 심해 항구, 물류 서비스 및 산업구역을 수용할 경제 단지가 될 것입니다. 그는 단지 건설이 과학과 기술과 혁신을 기반으로 해야 하며 초기에는 전체 성, 지역 및 국가와 연계한 지방 계획을 세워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저의 채널은 베트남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